음악으로 소통하는 삼십 분, DKBS 제작진이 엄선한 추천곡들로 빈틈없이 꽉꽉 채워진 플레이리스트를 만나다. 낮투데이. 여름이 온 줄 알고 반팔티를 주섬주섬 꺼냈는데 지난주 어이없게도 우박이 쏟아졌죠. 그래서 다시 쌀쌀한 날씨에 과잠을 꺼냈더니 아니 또 뜨거운 햇볕에 눈이 따갑습니다. 시원한 비가 내려 미세먼지를 씻겨버리고 이젠 진짜 여름이 온 것 같아요. 더운 여름을 좀 더 시원하게 보낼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이 더위를 음악으로도 이겨낼 수 있다는 걸 들려드리겠습니다. 낮투데이 오늘은 뜨거운 여름을 시원하게 바꿔줄 트로피컬 하우스곡 국내 편입니다.
내 맘이 안 보일까 봐 close.
매력적인 기타 리프로 시작되어 트로피컬 사운드가 일품인 청하의 Why Don't You Know. 트로피컬 하우스의 시원한 비트 위에서 펼쳐지는 청하의 세련된 목소리가 이 곡의 catchy한 멜로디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랩 피처링은 독보적인 스타일과 음악성을 겸비한 넉살이 참여했는데요. 청하와 넉살의 합도 굉장히 잘 맞았죠. 걸그룹 아이오아이에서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순조로운 첫 발걸음을 뗀 청하의 첫 번째 미니 앨범 타이틀곡 Why Don't You Know 마저 듣고 올게요. 트로피컬 하우스와 퓨처 베이스적 요소가 결합된 곡으로 방탄소년단만의 감성적인 보컬과 청량감 있는 사운드가 돋보이는 노래 Save Me입니다. 서정적인 멜로디를 기반으로 그 손을 내밀어줘 Save Me 라고 애달프게 노래하는 가사는 남루한 현실 속에서 서성대는 청춘들의 심정을 그대로 대변하고 있어서 공감대를 형성하죠. 이 뮤직비디오는 드넓은 들판에서 방탄소년단이 춤추는 모습을 원테이크로 촬영했는데 조회수가 무려 이억 뷰를 넘었다고 해요. 그만큼 수록곡이지만 명곡이란 소리겠죠?
위너의 Love Me Love Me. 시원하면서도 무게감 있는 코드 진행 위로 위너 특유의 고급스러운 감성이 가미된 디스코, 디스코풍의 곡입니다. 이 곡은 단단한 드럼 소스와 묵직한 베이스톤으로 이루어져 흐트러짐 없는 리듬 구성을 보였고 그 위를 수놓는 위너 멤버들의 깔끔한 보컬 톤이 돋보이는데요. 일관적인 드럼 비트에 펑키한 기타 strum이 더해져 정적임과 역동성을 동시에 지녔습니다. 캐치하게 반복되는 훅 가사가 인상 깊은 위너의 Love Me Love Me입니다. 펜타곤의 리더이자 메인 보컬 후이가 국민의 아들 네버이란 명곡을 만들고 다시 워너원과 의기투합하여 만든 명곡 워너원의 Energetic. Deep house 장르의 two-step이 가미된 감각적인 팝곡인데요. 도입부 피아노 선율에 느껴지듯 섬세하지만 강렬한 첫인상과 곡이 전개되면서 고조되는 격정의 멜로디가 노래 제목대로 워너원만의 에너지를 느끼게 해줍니다. 에너제틱을 타이틀곡으로 내세운 워너원의 첫 번째 미니 앨범이 무려 백만 장을 넘기며 가요계의 한 획을 그었는데요. 앞으로가 기대되는 열한 명의 소년들이죠. 인디 느낌 가득하던 악동 뮤지션이 처음으로 선보이는 하우스 장르의 곡으로 어쿠스틱 기타 인트로에서 예고 없이 이어지는 pluck synth 사운드가 반전을 줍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악동 뮤지션의 이디엠은 가사에 남겨놓은 동심 때문인지 이질감 없이 다가오는데요. 악뮤의 찬혁이 놀라 펄쩍 뛴 공룡꿈 에피소드의 가사를 이디엠에 잘 녹아내어서 경쾌하면서도 미니멀한 악뮤만의 어법으로 표현되었죠. 더불어 한층 더 성숙해진 실력으로 후렴구를 청아하게 수놓은 수현의 보컬은 한여름의 무더위를 식혀주기에 충분할 것입니다. 네, 악동 뮤지션의 Dinosaur 듣고 왔고요. 쉬지 말고 다음 노래 이어서 들어볼까요?
음, 음. Shimmy shimmy Ko Ko Bop. I think I like it. 긴장은 down down.
영미권 어린이들의 리듬놀이 Down Down Baby에서 모티브를 얻어 탄생한 엑소의 Ko Ko Bop은 리드미컬한 레게 기타와 무게감 있는 베이스 사운드의 조화가 매력적인 레게 팝곡입니다. 피할 수 없는 운명적인 밤에 수줍어하지 말라고 리듬에 따라 춤추며 마지막 이 밤을 함께하자는 내용을 담은 가사가 돋보이는데요. 개인적으로 엑소의 노래 중에서 저는 이 노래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춤도 너무 멋지고요. 내적 댄스 뿜뿜하는 곡이랄까요? <laughs> 낮투데이 오늘은 뜨거운 여름을 시원하게 바꿔줄 tropical house 가요 일곱 곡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해외에서 유행하던 tropical house 풍의 곡이 이젠 국내에서도 제법 많이 보이고 대중성도 사로잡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많은 음악 장르 중에서 tropical house가 뜨거운 여름, 시원한 여름에 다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요. 올해 여름의 시작을 오늘의 playlist와 함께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수요일 한 시엔 어떤 신선한 주제로 여러분의 귀를 쫑긋하게 만들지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제작 정선영, 기술 강민서, 진행의 김민찬이었습니다.